개론 중에서 우리가 일 장은 아주 완벽하게 수업을 했고요. 이 장 중에서는 약용식물의 분류, 그러니까 뭐 했냐면 어, 자연속성 분류법하고 그 다음에 음, 상품 분류법, 그 다음에 공용 분류법, 그 다음에 그, 그 그런 아주 중요한 우리 약품 분류하는 내용을 약용식 분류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했고, 그 나머지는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그 약용식물에 대한 어, 식물 공통에 대한 내용들을 가지고 수업을 해야 되는데, 음, 그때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어, 마무리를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어, 하도록 그렇게 하고요. 제삼 장 약용식물과 환경요소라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요거는 어, 약용식물을 재배하기 위해서 어떤 환경을 만들고 그 환경 속에서 약용식물을 재배해야 될 것인가 하는 이런 아주, 아주 중요한 일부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어, 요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자, 약용식물과 환경요소란 우리가 온도, 빛, 수분, 토양, 공기 등 환경 요인들이 약용식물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부적합한 환경들을 성장에 적합하도록 개선해 나가는 재배 기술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약용식물을 재배하기 위해서 필요한 온도나 빛, 수분, 토양, 공기 같은 이런 환경 요인들을 우리가 이해함으로써 약용식물 재배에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어, 온도가 식물에 미치는 영향은, 온도는 어떻습니까? 약용식물이 자라기 위한 생장의 절대적인 환경 요소죠. 그리고 식물에 따라서는 좀 서늘한 온도를 좋아하는 식물이 있고 또 어, 따뜻한 온도를 좋아하는 식물이 있죠. 그래서 서늘한 온도를 좋아하는 식물을 혼행성 식물을 하고 어, 뿌리, 잎을 이용하는 약용식물들이 주로 여기에 속한다. 그래서 온도 변화에 따른 부작용이 올 수 있는데, 성장 적온, 어떤 식물이, 약용식물을 포함해서 어떤 식물이 이 자라는 과정에서 어, 성장 저온에 멀어질수록, 즉 말하자면 어, 이 약용식물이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사이에 잘 성숙하고 자라는 식물이라고 보면 그 온도에 적합치 않는 그런 환경이 될 때는 성장이 둔화되거나 정지된다. 특히 화아, 꽃눈이라든지 분화, 이 꽃 그 분이라든지 수정, 어, 또 열매의 발달하는 것은 온도에 절대적인 예, 영향을 미치고 민감하게 반응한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고온장애가 있을 수 있고, 고온장애라는 것은 어떤 높은 온도에 에, 그 견디는 힘입니다. 이것을 내서성이라고 하는데, 에, 이 고온장애를 높은 온도에서 어, 장애가 생기는 건 여러 가지 있겠죠. 근데 그거를 견뎌내는 품종을 내서성 품종이 선택돼야 되고, 필요에 따라서는 지피라든지 짚을 이래 위에 덮는다든지 멀칭을 한다든지, 또 어, 고냉지 재배, 아예 에, 생산 지역을 찬 곳에 가서 저, 어, 재배를 하는 것, 방법 등이 있다. 만약 고온장애가 온도가 높기 때문에 높은 온도에서 발생하는 장애는 발화불량, 삭이 잘 안 튼다든지 결구불량, 열매, 어, 이, 저, 뿌리가 충분히 발달 안 한다든지, 착화, 꽃이 피는 과정이나 과일이 열리는 것, 그 다음에 착색 불량이나 수량 및 품질 저하등이 나타난다. 여러 가지 이, 이런 장애들이 많이 발달한다. 저온장애라는 것은 낮은 온도, 그러니까 음, 고온성 식물, 고온에서 잘 자라는 식물은 저온장애를 받게 된다. 낮은 온도에서는 피해를 입게 되죠. 저온장애가 지속되면 세포액과 세포 간극에 있는 수분이 동결하여, 저온장애는 얼어버리는 겁니다. 예, 얼어버리는 거죠. 저 동결하여 원형질 분리 및 탈수 현상이 나타나 식물체가 말라 죽게 된다. 저온장애의 대책으로는 품종을 찬데 잘 견디나는 품종을 선택하든지, 그 다음에 파종을 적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간이 피복, 어, 조금 그 덜, 어, 추위에 덜 타도록, 에, 피복을 한다. 시설 재배한다. 온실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해서 재배를 한다. 저온에 견디는 힘을 내한성이라고. 에, 그래서 이, 이 낮은 온도에서 견디내는 이런 기능들을 우리가 내한성 식물이라고 그러죠. 어, 온도 관리, 온도 환경 조절 방법으로 우리가 온도를 관리하려면 인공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이 이, 필요하죠. 즉 온상을 한다든지, 그다음 멀칭. 이 멀칭은 어, 지면에서 크게 높지 않는 상태로 비닐을 덮어 씌우는 거죠. 어, 요즘 뭐 감자를 심는다든지 보면 어, 그 잡초 성장을 억제하는 방법도 되고, 또 수분을 보온하는 방법도 되고, 또 온도를 조정하는 방법도 되고, 여러 가지 이 관점에서 멀칭 재배를 많이 하죠. 어, 좀 있으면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만은 터널, 차광막, 빛을 가려주는 것 등 간이시설을 이용하는 것이 기온과 기온 조절을 용이하게 한다. 가장 좋은 시설은 물론 유리온실이나 플라스틱 하우스지만은 거기에 비용이 막대하게 들죠. 요즘은 아주 화훼단지라든지 고급 식물을 재배하는 이런 그 단지에는 정부에서 많은 자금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약용식물 재배를 위해서 필요하다면 충분히 자금 지원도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다음에 환기와 차광시설, 간이 냉방시설 같은 남, 냉방시설 또는 난방시설을 도입하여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최상 방법이다. 약용식물과 빛, 빛은 여러 가지 환경요인 가운데 기본적 요소다. 성장과 관계 있는 광환경은 광도, 광질 및 일장이다. 빛이 약용식물에 미치는 영향, 뿌리에서 흡수된 물과 기공을 통해 대기 중에서 흡수된 탄산가스가 엽록체에서 태양 에너지를 받아 탄수화물로 합성되는 과정을 어, 우리가 이 빛이 이 하는 작용이죠. 광도. 어, 광도는 일 차적으로 광합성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며 이 차적으로는 온도와 수분 등 환경 요인들에 의해서 영향을 미치게 된다. 광질은 광합성과 관련이 일장, 광주기에 의하여 발생하는 생육 반응을 광주 반응이라고 하고, 식물은, 식물은 일장에 의해서 개화, 인경, 괴경 형성, 줄기 생장, 낙엽, 휴면 유도 및 제거, 성표현 등 생장 반응을 다르게 한다. 어, 식물이 자라서 어떤 결실하는 과정에서는 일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죠.
빛, 적극적으로 광환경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유리 온실과 같은 시설 내에서 어, 가능하다. 자외선을 차단하게 되면 생육이 촉진되고, 생육이 촉진되고 특히 자외선 하에서는 균핵병과 흰색 곰팡이병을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분, 세 번째, 약용식물의 구성요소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 자, 수분이 약용식물의 영향, 광합성과 기타 화학반응의 원료가 되고 약용식물에 있어서 각종 효소의 활성을 증대시킨다. 약용식물의 체형을 유지시키고 체온의 산성 억제, 용매물질의 운반자 역할을 한다. 수분이 땅 밑에 있는 영양소를 끌어올리고 뭐 이런 기능들을 어, 전부 다 한다. 그 다음에 광합성과 화학반응 원료가 된다. 수분이. 수분 조절에 따라 식물의 수분이 적절히 관리되지 못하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올 수 있다. 첫째, 수분 부족 시 일어나는 현상으로서는 어, 생장이 억제되고 광합성 억제에 따른 생육이 저하되고 호흡이 정제되고 낙엽 및 낙화 현상이 생기고 과실이 비대불량, 과실이 너무 어, 커지든지 성, 어, 좋지 않는 불량품이 나온다. 수량과 품질 저하. 수분 관리는 어떻게 해야 돼? 수분 요구도는 식물의 종류, 식물의 크기, 즉 생육 단계, 그러니까 어, 이 환경, 어, 계절, 일사량, 토양 종류, 성분에 따라 달라. 수분 요구도는 식물의 크기, 막 발아했던 식물하고 아주 성장점에 있는 식물하고는 수분 함유, 어, 수분 필요량이 달라지겠죠. 생육 단계 및 토양의 종류 및 성분에 따라서 어, 수분은 요구도는 달라진다. 토양, 토양은 영양과 수분을 공급하며 지하부를 지탱할 수 있는 터전이다. 이 흙이 이 우리가 땅 밑에 뿌리가 얼마나 발달 잘 할 수 있느냐, 어, 이 줄기를 지탱할 수 있는 뿌리가 얼마나 튼튼하냐 하는 것은 토질에 달린, 토양에 달린 부분이다. 건전한 약용식물의 재배를 위하여는 토양은 공기, 수분, 온도, 양분 등 적당한 조건을 갖춰야 한다. 토양이 가지고 있는 성분들이 충분해야 우리가 약용식물의 생장 발육에 아주 좋은 조건이 될 수 있다. 토양 종류, 사질 토양과 충적 토양과 어, 그 다음에 해산해토, 화산해토, 어, 이렇게 나누는데, 사질 토양은 뭡니까? 모래 성질이 많은 토양을 우리가 사질 토양이죠. 양분과 수분 손실이 많다. 그러나 배수가 잘 되죠. 어, 그 다음에 지온 상승이 빠르다. 충적 토양, 이거는 어, 삼각주 같은 이런 홍수로 토사가 밀려 내려와서 만들어진 이런 토양이죠. 토심이 깊고 비옥하다. 화산해토는 엔도 토양이라고도 하는데 제주도나 이런 화산으로 인해서 발생한 토양이죠. 제주도 일부 분포, 규산질이 많고 비옥한 편은 아니다. 배수가 잘 되나 인산이, 인산이 부족한 것이 문제였다.
어, 어떻습니까? 제주도 같은 데는 비 올 때는 뭐 물이 조금 고이다가 비 그치고 나면 땅 밑에 물 다 들어가 버립니다. 울릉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토양이 약용식물 위치, 삼, 토양 삼상. 토양은 고상, 액상, 기상, 삼상을 이루어져 있고, 고상, 기계적 지지. 고상은 유기질과 무기질을 말하고, 액상, 액체 상태, 영양분과 수분, 토양의 수분이며, 기상, 산소를 흡수하는 이런 공기, 이 토양 중의 공기를 말한다. 이를 토대로 지상부와 지하부가 발달하게 되는 것이다. 토양 삼상에 의해서. 자, 토성의 구분, 입자의 굵기, 흙이, 이 흙이 구성되는 하나의 입자의 굵기에 따라서, 자, 굵기를 모래, 미사, 점토. 어, 모래는 굉장히 입자 굵은 것을 모래라 합니다. 그죠? 또 조금 약한 것을, 어, 미사, 가는 모래, 점토, 이건 완전히 찰흙 같은 흙이죠. 나누어 이들의 함유 비율을 통해서 분류하기를 말한다. 토양의 온도, 지온은 땅의 온도입니다. 이게 지온은 조장의 발아, 삭이 나는 거, 뿌리 발육, 양분 흡수 등에 직접적으로 관여한다. 지온은 대부분 태양의 봉사에서 생긴다. 땅의 뭐 온도라는 게 예, 별거 있습니까? 태양이 비춰주니까 그 열에 의해서 지온이 유지가 되는 거죠. 어, 지온이 만약 적당하지 않게 되면 뿌리의 생육이나 흡수작용이 지장을 받게 된다. 토양관리. 어, 우리나라 토양은 집약적으로 많은 수량을 얻기 위해 과다 시비로, 얼마나 화학비료를 많이 뿌리댔던지요. 지금 우리 농촌 지역 가면요, 어, 땅이 다 죽어 있습니다. 그 최근에 와서 우리가 유기농 세대들이 조금 나타나가지고, 어, 귀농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일부, 어, 유기농 전문을 하는 그 지역이 좀 많이 나타납니다만은 대부분은, 어, 산성화된 토양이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어릴 때만 하더라도 얼마나 풀을 베어서 논에 였습니까? 그죠? 퇴비를 넣고. 근데 지금은 촌에 가봐, 가서 뭐 퇴비 장만하는 거 아마 보신 분 없을 거예요. 단, 이제 그 구비, 에, 소를 키운다든지 가축을 키우는 사람들은 그걸 이용해서 이제 퇴비를 많이 만들죠. 어, 만들지만은 산에 풀을 베어서 뭐 퇴비를 만들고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화학비료, 어, 그나마도 요즘은 옛날과는 좀 다릅니다. 비료 자체가 굉장히 이 그 유기질 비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좋아지는데, 저도 뭐, 음, 일 년에 한 열아홉 가마니, 스무 가마니 정도 먹는 살농사를 직접 짓고 있습니다만은 하다 하다 안 돼가 올해는 천상 다른 사람한테 줬습니다. 도저히 안 돼.
어, 살에 욕심이 나서 그런 게 아니고 내 손으로 지어서 내 새끼들, 내 자식들, 내 이 집안에 이래 갈라먹는 그 재미로 살을 열아홉 가마니, 스무 가마니 해도 한 번도 돈을 십 원 사본 적은 없어요. 다 나눠주고 나눠 먹는 그 재미로 했는데 엄청나게 돈이 들어갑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이제 우리, 우리 저희 그 논에는 양산시에서 지하수를 개발해가지고 완전 암반수입니다. 암반수를 가지고 일 년 내에 살농사를 지으니까 그 물이 얼마나 좋습니까? 어, 정말 이제 좋은 사람, 이번에 야, 그, 그 농사만 전문으로 하는 촌에 이제 농업 영농작업반이 있어요. 거기다 주면서 내 먹을 정도 살은 좀 깨끗하게 지어주라고 내가 부탁을 했는데 그 정도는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토양 관리가 산성화 돼 버리면 거기에 나는 작물이 절대로 어, 이 맛이 떨어지고 영양가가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찰기가 없고. 예. 제일 중요한 거는 퇴비를 많이 주어서 짓는 농사만큼 좋은 건 없더라. 어, 대기, 대기 중 공기는 약용식 성장과 발달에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 대기가 약용식물에 미치는 영향, 그러니까 바람입니다. 과, 어, 바람이라든지 이런 공기죠. 대기죠. 광합성의 주 원료인 탄산가스를 제공한다. 호흡작용에 필요한 산소를 제공한다. 토양 중 산소 부족은 토양 미생물의 활동을 둔화시키고 뿌리의 활력을 저하시킨다. 그리고 바람은 도복, 넘어지죠. 도복과 과일이 떨어지는 벼농사 지어가지고 바람 싹 불어보면 딱 엎어지죠. 이제 엎어질 도자 엎드릴 복자를 써서 이걸 도복이란다. 그 낙과 과일이 떨어져 버리죠. 지금 오늘 밤에 태풍이 온다고 예고가 되어 있는데 좀 걱정입니다. 어, 어제 막 올라가서 이 고물상에 가지고 철근, 하우스용 철근을 일 미터 오십이 잘라가지고 막 두드리 봐가지고 뽕나무 심어놓은 게 있었어. 한 절반 정도는 붙들어 매놓고 한데 절반을 못 하고 왔어요. 에, 바람이라는 것은 이 대기는, 바람은 식물에 유리할 때도 있고 불리할 때도 있습니다. 바람이 약용식물이죠. 약용식물 주위에 탄산가스 농도를 유지하고 잎의 수광량을 높여 광합성, 바람이 불어줌으로써 잎이 빛을 받는 양을 늘려준다. 정산작용 촉진, 공기 성분의 청정 유지, 유해가스 피해 방지. 가스가 이렇게 입에, 잎에 이렇게 접촉을 해서 어, 안 좋은 영향을 미칠 텐데 바람이 불어주면 어떻습니까? 가스를 날려보내죠. 그래서 건조장애 유발 우려가 있다. 재배관리.